제가 자주 보는 오은영 박사 결혼리포트, 결혼지옥에 보면 이십팔 일 날 한 건데, 말을 잘 안 하는 남편, 그리고 답답한 아내, 에, 결혼 십일 년 차 된 부부가 나왔는데, 이 남편이 말을 잘 안 하니까 이 아내는 그게 답답해서 못 견디는 아내예요. 어. 아니 도대체 왜 당신은 말을 안 해? 어. 이러면서 어, 남편을 계속 윽박질러요. 근데 이 남편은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이에요. 어. 근데 이 아내는 어, 그, 거기서도 이런 말을 했어요. 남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듣지 못하고 어, 견뎌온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방송에서 막 우는 장면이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이 부인은 왜 당신은 말을 안 해? 어. 아니 힘들면 내가 힘들다 그러면 아이고 힘들었구나 이렇게 위로해주고 그러면 좋은데 아무 말이 없고 반응이 없으니까 이 부인은 이런 남편이 아주 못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것 하나도 그거 하나가 딱 싫으니까 다른 것 다 잘해도 그게 자 눈에 안 들고 마음에 안 들어요. 어. 어느 것 하나도 아내, 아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랬는데, 아, 근데 이 부인이 왜 그럴까? 아, 물론 이제 오은영 박사가 상담을 통해서 아는 거지만 이 부인은 남편이 말을 안 하면 그걸 자기한테 무관심하다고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무관심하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지 않구나. 이 사람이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나를 사랑하지 않아. 나한테 관심도 없고 내가 아팠고 병원에 갔다 왔다 해도 뭐 물어보지도 않고 몸 좀 어떠냐, 의사가 뭐라고 말했냐, 뭐 이런 거 일체 묻지를 않으니까 이 부인은 아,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도 없고 나를 사랑하지 않구나, 이렇게 단정을 한 사람이에요. 근데 실제로 그럴까요? 어. 근데 어, 이 부인은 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말을 안 하면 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잠시도 못 견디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남편이 하는 말에 계속 어, 남편이 또 말을 하라 그래갖고 말을 하잖아요. 그럼 왜 그런 식으로 말하냐고 계속 핀잔을 줘요. 그러니까 남편이 또 그 말을 듣고 또 반응을 하면 싸울 것 같으니까 남편은 말하다가 말아버려요. 어. 그래서 이 부인은 그런 말하는 걸로 어, 남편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남편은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물론 이제 그 오은영 박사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자기 과거를 어, 밝히지만은 어, 외할머니 집에 에, 가서 밥을 얻어먹고 학교를 다니고, 학교 다닐 때 어, 도시락을 한 번도 싸가지 못하고 어, 점심시간 되면 수도가에 가서 수돗물 틀어가지고 수돗물 먹고 어, 물로 배 채우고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부모하고 살면서 이렇게 자기 말도 하고 듣기도 하고 이런 훈련이 됐어야 되는데, 그냥 어린 시절부터 혼자 지내다 보니까 누구하고 말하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 남편은 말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첫째, 무슨 말을 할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숨을 고르고, 어, 세 번째는 이제 말하기 전에 입을 움찔움찔하고, 어, 그러다가 마지막 이제 망설이다가 어쩌다가 말 한마디씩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인은 즉답 안 해. 남편은 시간이 필요한 남편. 이게 부인은 뭐 이게 누가 말하면 바로바로 말을 하는 사람인데, 이 남편은 말을 하면 그 대답을 하거나 거기에 대한 반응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은영 박사가 물어보니까 이 부인은 성격이 급하다는 거예요. 맞아요, 박사님, 내가 성격이 급해요. 남편이 말할 때까지 기다려주지도 못하고 내가 막 남편이 말하기도 전에 남편이 할 말을 자기가 다 해버리고, 어, 그런 성격이 급한 사람이에요. 예. 근데 이 남편이 잘하는 장점이 있어요. 그것은 몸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자기가 다 하는 거예요. 어. 이게 행동으로 어, 보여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가 딱 판단해가지고 어, 이게 내가 할 게 없네 그러면 그냥 말도 안 하고, 예, 예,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남편은 말을 빨리 못해요. 근데 또 아내가 그걸 기다려주면 되는데, 아내는 또 성질이 급해가지고 성격이 급해가지고 기다리지 못해요. 어. 그런데 이제 이 부인은 이 남편에게 불만이 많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어. 왜 불만이 많다 그러지 아까? 어. 말을 안 하면 자기한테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연결이 되니까 어, 남편한테 불만이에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남편한테 계속 불만을 토로하니까 집이 아, 뭐 조용하겠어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을 전체적으로 어, 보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장점이 많은데 행동으로 무엇을 잘하고 어, 뭐 해야 될 것이면 탁탁 몸으로 행동해갖고 하는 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런 장점이 많은데 말을 빨리 못하니까 그걸 가지고 자꾸 남편을 어, 쪼으니 이 남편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결혼 지옥까지 나와서 그런 상담을 받고 그랬지만, 근데 이런 게요, 이 부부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정마다 이런 가정이 의외로 많아요.
남편이 말을 못하고 뭐 말을 막 생각하고 있는데 남편이 부인이 다 말해버리니까 말해버리니까 자기가 말이 할 필요가 없다고 그냥 넘어가는데, 그래놓고 또 부인은 왜 당신은 말을 안 하냐고. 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 사람을 어, 전체적으로 봐야 된다. 어, 그 사람의 예, 행동으로 잘하는 것도 보고 또 말을 잘 못하는 것도 그 사람이에요. 이게 그, 그게 그 사람의 특징이에요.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하고 그냥 살면 되는데, 근데 사람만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도 때로는 전체적으로 못 봐요. 이게 좋은 것만, 하나님은 좋은 것만 하나님이고, 어, 나를 혼내고, 어, 나를 우리를 심판하는 건 하나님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 근데 하나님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볼 줄 아는. 그런데 사실 여러분도 어, 누군가의 에, 자녀였지만 여러분의 가만히 생각하면 엄마, 아버지, 특히 아버지가 좋게 하고 여러분에게 사랑을 베풀 때도 있지만 때로 여러분 혼을 낼 때도 있고 회초리를 들 때도 있고, 어, 저한테 잘해준 또 아버지, 어, 때로 맛있는 걸 사가지고 와서 주고, 어, 언젠가 여름에 에, 밤에 자고 있는데 막 갑자기 깨우는 거예요. 왜 깨우나? 아버지가 수박을 사갖고 오셨어요. 어, 수박 먹으라고. <laughs> 그런 기억도 나요. 어, 아주 어린 시절에. 근데 아무튼 그런 게 다 뭐겠어요? 그런 게 아버지 사랑인데, 우리가 나를 혼낸 그 아버지만 생각하고 아버지는 나쁜 사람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죠. 이게 우리가 전체적으로 우리 부모를 전체적으로 볼 줄 아는, 그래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이게 신이 아니에요. 신도 하나님도 때로 우리 사랑하시면 혼을 내는데 사람이 안 그러겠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걸 비난할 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아버지는 이중적이야. 아, 아, 막 이러면서 예, 자기 부모를 비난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이중적이 아니라 그것 자체가 그냥 아버지 인격이에요. 어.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도 이 모든 것이 포함돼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일 장인데 어, 보면 처음 난 것의 죽음을 예고하는 그런 본문이 나와요. 근데 처음부터 처음 난 거 다 죽이겠다 하나님이 그런 게 아니죠. 어, 이 물론 우리가 갑자기 지난주에 칠 장 보다가 지금 갑자기 십일 장으로 건너왔는데 어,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에 이 아홉 가지 재앙이 계속 나와요. 물이 피가 되고 개구리가 올라오고 티끌이 이가 되고 파리가 가득하고 가축이 죽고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우박이 내리고 메뚜기가 땅을 덮고 온 땅에 흑암이 덮고 이런 재앙을 계속 내리면서 어? 모세가 바로에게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응? 우리가 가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그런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안 내보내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고 이제 아홉 가지 재앙을 하는데도 하니까 열 가지를 어, 듣지 않으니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죠. 우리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그냥 나가라는 게 아니라 쫓아, 쫓아내버리는 <laughs> 야 빨리 나가! 뭐 그러면서 어, 바로가 너희들을 쫓아낼 것이다. 어. 근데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일단 모세에게 말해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하나님 모세에게 말하고 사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한 이야기인데, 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백성에게 말하여 각 사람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어, 하나님이 모세에게 야 너가 가서 백성들에게 말해라. 그래가지고 어, 각기 자기 이웃에게 은금 폐물을 달라 그래라. 어, 그렇게 해라. 어, 하나님 그렇게 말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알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있으면서 제대로 봉급을 받거나 임금을 제대로 받고 일을 한 게 아니에요. 글자 그대로 노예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어, 그동안 일한 그 돈으로 못 받은 거 그거 어, 은금 폐물로 다 너희가 받아라. 어, 그걸 달라고 해라. 그렇게 말해요. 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어. 그렇게 이 열 가지 재앙이 내리면 반드시 이야, 하나님 무서운 분이구나. 그렇게 알아가지고 너희가 원하는 거 다 해줄 거다. 그리고 어 그래서 그 백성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사람에게 그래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야, 이 사람들이 우리가 종으로 부려갖고 종인 줄 알았는데 아, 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네. 큰일 났다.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걸 막 주고, 그래 그래 이거 줄게. 어? 제발 우리를 저주하지 말고 우리를 해코지하지 말고 그냥 좋게 나가 막 하면서 오히려 애굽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를 받게 하나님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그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이기도. 이야, 이 모세 이 보통분이 아니네. 이분은 진짜 하나님이 쓰는 사람 맞네. 이 사람이 말하면 말한 대로 되네. 그러면서 마치 하나님처럼 위대하게 예, 보일 것이다.
이제 사 절. 이번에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하나님이 밤중에 애굽 가운데 직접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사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어, 무슨 일을 해요? 어, 처음 난 걸 죽이겠다는 거예요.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그러니까 그 땅 위에 있는 사람이건 짐승이건 모든 건 다 어, 처음 난 거. 이제 초태생이라 그러는데 처음 태어난 것은 아무튼 다 죽겠다. 짐승까지도 하나님이 다 죽. 근데 이게 왜 엄청난 일이냐면요. 아, 지금도 우리나라도 아직까지 가부장적인 그런 게 아직도 남아 있어요. 이게 많이 민주화가 되고, 어, 뭐 이게 가족 제도가 많이 바뀌고 법이 많이 바뀌고, 어, 그런데도 여전히 장남에 대한 게 있어요. 아직까지도 가부장적인 게. 그래서 처음 난 것, 이 장남, 뭐 장녀도 될 수 있죠. 처음 난 딸이 제일 먼저 나면 딸이고, 이게 이 장남이 죽는 것은 그때 당시로는 엄청난 충격이에요. 어, 뭐 보통 그냥 다른 아들이 죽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 부모가 느끼기에. 이게 이건 이게 뭐 말로 할 수 없는 그 시대에, 예, 우리나라도 아직까지 가부장적인 제도가 남았는데 우리나라도 만약 이 시대에 와가지고 그랬다면 난리 났을 거예요. 어, 아무튼 어, 처음 난 것은 다 죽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 어, 조금 전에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신 하나님이 왜 사람을 죽이느냐? 아, 우리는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그게 뭐냐? 아, 하나님을 단편적으로 이해하면 나에게 좋은 것만 해준 것은 하나님이고 나쁜 것을 해준 건 하나님이 아니다. 아, 여러분이, 여러분이 죄를 지었으면 내가 잘못했는데, 여러분 부모가 내가 잘못했는데 혼을 안 내고 가만 놔두면 그게 사랑일까요? 근데 그러니까 때로는 혼도 내고, 물론 우리가 군다고 막 자녀를 잘못한 걸 보자 걸고 무조건 뒤에 쫓아다니면서 또 혼만 내면 그것도 이제 또 문제가 되죠. 이게 우리가 잘 해야 되는데, 아까 그 부부처럼 말이 느리다고, 어? 모든 것이 마음에 안 들다고 하는 그 부인처럼, 그러나 그 사람은 행동은 누구보다도 확실히 하고 실천하고 진짜 자기가 몸으로 해야 될 것은 잘하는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말 느린 것만 가지고 계속 남편을 어, 쪼으니까 남편이 견딜 수가 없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 사람을 단편적으로 어, 이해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한테 좋은 것만, 내가 받아주고 싶은 것만 받고 어, 안 그런 것은 어, 그걸 뜯어 고치려고 하는, 이게 에, 인격적으로 사람을 온전히 대하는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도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어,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 심판을 하신다. 근데 이제 우리가 심판을, 이게 심판이 조심스러운데 심판을 하나님이 아무 때나 하진 않죠. 하나님 끝까지 기다려요. 아까 봤듯이 아홉 가지 재앙을 계속 내려도 안 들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하나님이 처음부터 어? 막 죽이겠다 이런 건 아니죠. 그런데 이거 열 번째 재앙도 바로 그렇게 안 하고 예고를 하잖아요. 예고를. 너 이 말 들어야 돼. 안 들으면 가만 안 놔둘 거야 너. 응? 너 모든 초태생은 내가 다 죽일 텐데. 그런데도 어, 이 바로가 어, 말을 안 듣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아무튼 우리가 하나님도 전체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 어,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날 이제 애굽의 모든 사람부터 짐승까지 초태생은 다 죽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자손들은 한 사람도 죽지 않고 개 한 마리도 어, 어, 하나님이 건들지 않는 그런 걸 보면서 허, 너희들이 진짜 하나님이 이 애굽 백성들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분명하게 에, 선명하게 구별하는지 너희들이 그때는 알 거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자, 팔 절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할 거야 하면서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말을 했는데도 바로는 끝까지 어, 나 이스라엘 백성 못 보낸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 왜 이렇게 미리 말씀하실까요? 왜 예고를 할까요?
그 예고할 때만이라도 듣고 그래, 야, 그것까지는 아니지 하면서 빨리 나가. 내가 응? 내 큰아들 죽는 걸 내가 어떻게 보냐. 응? 빨리 빨리 데리고 나가라. 그렇게 할 줄 아는데 끝까지 안 그러죠. 어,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미리 예고한 이유는 어, 그걸 다 죽이려고 하는 것보다는 돌이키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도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걸 원하지, 우리가 다 망하고 우리가 다 죽고 그걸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마음. 근데 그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 하나님도 어떻게 어, 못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어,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도 하지만 심판도 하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결코 잊지 말고, 하나님은 전체적으로 보고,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혼낸 그 아버지가 또 여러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까 그 남편이 말을 안 한다고 부인이 그러지만 남편이 무엇보다도 가족을 사랑하고 관심이 많고, 그러니까 자기가 행동을 할 것은 아, 다 하는 그런 건데, 그걸 전체적으로 못 보면 그 일부분만 가지고 자기 마음이 안 되니까 계속 사람을 어, 괴롭힐 수도 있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어, 하나님은 마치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우리를 가만 놔두시는 분으로 그렇게 알고 우리가 마음대로 살면 하나님도 어, 가만 안 있는다는 사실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심판을 그러나 막 아무 때나 하시고 함부로 하시고 막 뭐 하나만 딱 여러분 뒤에 뭘 어? 회초리 들고 따라다니다 뭐 하나만 잘못하면 막 바로 회초리 때리고, 하나님 그런 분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어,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기도 하지만 심판도 하시는 분이라는 것. 여러분이 그것을 잘 알고 하나님을 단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나님이다, 아, 그렇게 에, 하지 않는 아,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에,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막 오지도 않는 어? 뭐 재앙을 막 미리 우리가 앞당겨 가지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언제나 아, 받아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이분이 저와 여러분을 지키신 줄 믿습니다. 우리 찬송 삼백팔십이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